예, 당신께 맞춥니다. 안성 출신 김학용 의원입니다. 우리 평소 존경하는 황교안 장관님 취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관으로 재임하시면서 여러 가지 국민을 위해서 좋은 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고소고발이 참 유난히 많은 나라로 알고 있습니다. 매년 한 60만 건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중에서 기소되는 비율은 고소사건의 경우 20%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되게 맞죠?
예, 20% 좀 넘는 것으로.
예, 사람이 살면서 좀 안 갔으면 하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우선 생각나는 게 교도소 좀 안 가고 살았으면 좋겠고, 아파서 병원에 안 갔으면 좋겠고, 또 고소벌 사건에 휘말려 가지고서 경찰서나 검찰에 안 갔으면 좋겠고, 또 송사에 휘말려서 법원에 안 갔으면 좋겠고 하는 것이 일반 국민들이 아마 평범한 생각일 겁니다.
예.
그런데 이게 뭐 죄가 있건 없건 고소 고발만 당하면은 거의 다 이 검찰청에서 이렇게 직접 사람을 불러서 대면으로 조사를 하는데, 물론 서류로 입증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중하지 않은 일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국민 편에서 검찰에서 좀 힘들더라도 사람을 소환하지 않고 서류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앞으로 좀 지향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견해는 어떠십니까?
검찰에서는 고소고발 사건의 경우에 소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에서 충분히 수사가 된 경우에는 전혀 소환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경우에도 스마트폰을 통한 스마트한 조사라든지 전자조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활용하고 있고 또 전화로 그냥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불필요한 소환을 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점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걸 더 줄여나가기 위한 방법들을 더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보험 사기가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이거 뭐 시중에서는 못 타먹는 놈이 바보다 하는 이런 얘기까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2011년 11월에 보면은 이 태백시 주민이 400여 명이 연루가 된 그런 사건이 있었고, 또 작년 5월 경남 창원에서는 1361명이 가담한 소위 지능적이고 조직적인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얘기 들어서 알고 계시죠?
예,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게 한 해 보험 사기로 빠져나가는 금액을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요. 금감원에서 작년 12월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0년도 보험 사기로 인한 피해 금액이 무려 3조 4천억 원, 연간 지급 보험금 규모 27조 4천억 원에 12.4%에 해당이 됩니다. 국민 한 가구당 20만 원, 그리고 국민 1인당 7만 원의 보험료를 추가로 보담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게 보험 사기가 단순히 어느 특정인의 문제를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도 모르는 새 모두 다 7만 원씩의 준조세를 내는 그런 지금 형국입니다. 물론 뭐 이게 보면은 내가 보험금을 일정 부분 냈으니까 뭐 병원에 입원해서 보험금 챙기는 게 뭐가 이렇게 큰 죄냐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무책임한 그런 의식도 있습니다만은 이 법이 너무 좀 물르고 허점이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제가 자료를 봤더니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같은 데서는 이 보험 사기죄의 심각성을 위해서 형법의 제목을 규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우리나라도 이러한 지능화, 조직화, 흉폭화되는 보험사기 범죄에 대해서 이 선의에 뭐 우습게 봐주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정말 죄질이 나쁜 이런 죄에 대해서 형법의 그 죄목을 신설해서 보다 엄격하게 다스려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 보험 사기율을 이야기하면은 이제 국민들이 또 과도한 피해 의식을 가질 수도 있으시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통계입니다. 이 12% 정도 보험 사기율이 이른다고 하는 것은 이제 전형적인 사기도 있고 좀 과잉 진료도 있고 뭐 이런 다 섞여 있는 것입니다만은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중진국 이상의 나라들에도 보험 사기율이 5% 내지 10%가 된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후진국의 경우에는 뭐 15%, 20%까지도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나 지금과 같이 이제 고도화되어 있는 이런 선진사회 속에서 보험 그 사기율이 12.7%에 해당한다. 이건 뭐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라 생각하고 위원님께서 지금 지적하신 그 부분을 심각하게 좀 받아들여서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희가 검찰에서 이 보험 사기에 대해서 집중 단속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만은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좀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요. 특히 그 보험금 지급 청구 이전에 사기 선행행위, 예비와 음모에 대해서도 형법의 규정에서 처벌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니까 참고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 봤더니 정부에서도 보험 사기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을 하고 2009년부터 2012년 9월까지는 서울중앙지검 형사 4부장을 반장으로 하는 보험범죄 전담 합동대책반을 구성해서 한 4만 명 정도 검거된 그런 실적을 올렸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다 끝났는데 앞으로 이 법무부를 중심으로 해서 금감원, 또 경찰, 이 보험업계가 함께 참여하는 그 범정부 기구인 보험사기 근절 특별 대책반을 구성을 해서 입증이 어려운 보험사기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지속적으로 추적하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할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유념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뭐 상설특검에 대해서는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청렴도 측정을 하고 있는데 이 법무부, 검찰이 늘 그 최하위 등급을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제가 얘기를 들었더니 이 검찰에서 또 법무부에서 이 청렴도 조사에 대해서 국민이 평가하는 거에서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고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저는 이거 신경 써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공표가 되고 그 공표된 것을 근거로 해서 국민들이 그 해당 기관에 대한 청렴도의 잣대로 삼기 때문에 이런 것을 방치할 경우에는 이 법무부와 검찰이 청렴도 측면에서 아주 후진적이고 낙후돼 있다. 그런 오명을 벗어나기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고 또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청렴도 개선 계획을 제출해서 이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고요. 지금 즉답하기 어려운 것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중에 뭐 자세한 내용은 서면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만은 저희 법무검찰에서 청렴도 측정 결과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건 아닙니다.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다만 어려운 점은 이 청렴도 측정 기준이 뭐 금품이 오고 갔느냐 뭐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들이 굉장히 그 평가가 좋습니다. 좋은데 정보 접근성 이런 것이 아직도 상당히 좀 불편하게 돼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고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점수를 많이 깎이고 있는데 저희 업무가 이제 수사 업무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접근의 편의성을 최대한 도와드리지 못하는 이런 점들이 좀 안타깝고 그런 데 좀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관해서도 좀 개선을 해서 앞으로 청렴도가 더 전체적인 청렴도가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세한 것은 다시 서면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김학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민주통합당의 최원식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